밤은 깊어가고 재인은 홀로 앉아 도희의 사진을 바라봅니다. 사진 속 환한 미소가 마치 지금도 옆에서 웃어주는 것만 같아 눈물이 차올라 시야를 흐리게 만듭니다. 언니, 이제 곧 진실이 드러날 거예요. 더 이상 억울하게 잠들게 하지 않을 거예요. 그녀의 속삭임은 어둠을 뚫고 울림이 되어 방 안을 맴돕니다. 다음 날 회사 로비에서 세리는 여전히 고개를 빳빳이 들고 등장합니다. 하지만 직원들의 시선은 싸늘하기만 합니다. 뒷말이 수군거리고 은밀한 눈빛이 세리를 향해 꽂힙니다. 세리는 애써 아무렇지 않은 척하지만 손끝은 미세하게 떨리고 있습니다. 회의실. 재인은 평온한 얼굴로 서류를 내밀며 세리에게 차갑게 지시합니다. 이거 오늘 중으로 정리해 오세요. 그 말에 세리의 눈빛이 흔들리며 억눌린 분노가 치밀어 오릅니다. 내가 이런 일 할 사람이 아닌 거 알잖아. 그러나 재인은 미소조차 지어 보이지 않고 담담하게 대답합니다. 내가 누군데? 회장 부인? 아니잖아. 그냥 여기 직원일 뿐이지. 그 순간 세리의 얼굴은 굳어지고 입술은 파르르 떨립니다. 주변 직원들은 숨을 죽이며 이 광경을 지켜봅니다. 강승우까지 나서서 팀장이라면 솔선수범해야죠. 라고 날카롭게 덧붙이자 세리는 할 말을 잃고 결국 서류를 움켜쥔 채 회의실을 나섭니다. 복도에서 들려오는 속삭임은 세리를 더욱 짓누릅니다. 한편 기찬은 집무실에 앉아 창밖을 응시합니다. 커피잔을 손에 쥔 채 그는 자신도 모르게 재인의 얼굴을 떠올립니다. 도희의 사고를 은폐했던 그날 밤이 겹쳐지며 가슴이 답답하게 조여옵니다. 눈앞에 스쳐가는 도희의 절규, 그리고 지호의 울음소리. 그는 숨을 몰아쉬며 머리를 감싸줍니다. 바로 그때 문이 벌컥 열리고 세리가 들어옵니다. 얼굴은 분노로 일그러져 있고 손에는 구겨진 서류 뭉치가 들려 있습니다. 나 이제 더는 못 참겠어. 저 여자 날 이렇게까지 짓밟아? 기찬은 피곤한 듯 고개를 돌리지만 세리는 멈추지 않습니다. 우릴 이렇게 만든 게 누구 때문인데? 도희 때문이잖아. 그런데 왜 나만 당해야 해? 기찬의 눈빛이 순간적으로 차갑게 식습니다. 낮게 깔린 목소리가 흘러나옵니다. 입 다물어. 지금 내 말 누가 들으면 끝장이야. 그러나 세리는 울부짖듯 외칩니다. 난 이제 두렵지도 않아. 다 드러나면 같이 무너지는 거야. 혼자만 살아남을 생각은 하지 마. 정적이 흐르는 방 안. 기찬은 세리의 눈빛을 외면하지 못하고 한동안 말없이 앉아 있습니다.
무겁게 가라앉은 공기 속에서 그의 심장은 점점 빠르게 뛰고 있습니다. 장면은 바뀌고 미란은 어두운 방 안에 홀로 앉아 있습니다. 손에는 오래된 유품이 들려있고 눈가에는 또렷한 눈물이 맺혀 있습니다. 오성의 말이 여전히 귓가에 맴돌고 있었습니다. 이제는 바로 잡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당신도 도망만 다니지 말고요. 미란은 떨리는 손으로 눈물을 훔치며 작은 목소리로 중얼거립니다. 나도 끝내야겠지. 더 이상 도망치지 않고. 그 순간 창밖으로 바람이 스쳐 지나가고 마치 그녀의 결심을 시험하듯 방 안은 싸늘해집니다. 미란의 눈빛은 점차 단단해지고 있었습니다. 회의실 문이 닫히자 공기가 무겁게 가라앉습니다. 강재인은 손끝을 탁자에 얹고 천천히 호흡을 가다듬습니다. 지금부터는 절차대로 가겠습니다. 감정으로 휘둘리지 않겠습니다. 김도윤은 고개를 끄덕이며 파일을 정리합니다. 녹취, 음성 원본, 통화 내역, 이동 동선까지 모두 정리 끝났습니다. 경찰과 변호인단에 동시 전달하겠습니다. 재인은 낮게 답합니다. 부탁드립니다. 이건 우리만의 싸움이 아니니까요. 언니의 억울함을 풀기 위한 싸움이기도 하니까요. 복도 끝에서 발소리가 바쁘게 다가옵니다. 강세리가 삐걱이며 멈춰 서더니 쏘아붙입니다. 그만 좀 해. 내가 도대체 뭘 안다고 이 모든 걸 흔들어? 재인은 고개를 돌리지도 않은 채 담담히 말합니다. 알아야 할 만큼만 압니다. 그리고 부족한 건 절차로 채우겠습니다. 세리는 코웃음을 칩니다. 절차? 내가 말하는 절차가 너도 구해줄 거라고 믿니? 재인은 그제야 눈을 들어 세리를 똑바로 봅니다. 절차는 사람을 구하기도 하고 사람을 드러내기도 합니다. 어느 쪽인지는 곧 확인되겠지요. 사무실을 나와 엘리베이터에 오르는 순간 휴대폰이 진동합니다. 화면에는 오성이라는 이름이 뜹니다. 그는 숨을 고르며 말합니다. 미란 씨가 정리하기로 했습니다. 도망치지 않겠답니다. 그날의 진실, 본인이 아는 선까지 진술하겠대요. 재인의 눈빛이 잠시 흔들립니다. 고맙습니다. 그 선택 쉽지 않았을 텐데요. 오성의 목소리가 단단해집니다. 그래도 바로 잡아야죠. 누군가는 시작해야 하니까요. 그 시각 황기찬은 집무실 불을 켜지 않은 채 의자에 기대 앉아 있습니다. 커튼 틈으로 비집고 들어오는 빛이 그의 옆얼굴을 밟고 지나갑니다. 책상 위엔 한 장의 메모가 놓여 있습니다.
언제까지 외면하시겠습니까? 그는 그 문장을 가만히 바라보다가 천천히 눈을 감습니다. 심장 박동이 손목 끝에서 뛰는 대로 오래 묵은 죄책감이 서늘한 바람처럼 폐부를 훑고 지나갑니다. 나는 어디까지 이르면 멈출 수 있지? 그가 스스로에게 묻는 말은 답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복도 끝, 문틈으로 빛이 새어나오는 작은 회의실. 강승우가 복사물 더미를 옮겨놓고 허리를 편 순간 세리가 문을 열고 들어옵니다. 그거 내가 할 일이야. 강승우는 고개를 저으며 말합니다. 아니요, 그건 팀장님이 하셔야죠. 오늘만은요. 위에서 내려온 지시입니다. 세리의 표정이 금세 굳습니다. 위에서? 강승우가 조심스럽지만 분명한 목소리로 덧붙입니다. 디자이너 엘이요. 그리고 회사의 시스템도요. 말끝이 떨어지자 벽 모니터에 보안 공지가 뜹니다. 내부 자료 무단 반출 및 삭제 시 형사조치. 세리는 모니터를 쏘아보다 낮게 중얼거립니다. 이제 협박까지 준비된 거야? 강승우가 단호하게 답합니다. 협박이 아니라 경고입니다. 더는 누구도 속지 않습니다. 병원 복도 창가 황기만은 작은 수첩에 몇 줄을 더 적어 내려갑니다. 잃어버렸던 밤이 하나둘 돌아오고 조각나 있던 장면들이 꿰어지듯 이어집니다. 그는 노숙자의 손을 잡고 말합니다. 이제 제가 말하겠습니다. 무서워서 도망다니던 건 오늘로 끝입니다. 노숙자가 고개를 끄덕입니다. 잘했다. 내가 내가 되는 거 그거면 충분하다. 강재인은 변호사와 함께 경찰서 조사실에 앉아 있습니다. 책상 위에는 봉인 스티커가 붙은 USB와 녹취록 원본이 놓여 있습니다. 담당 수사관이 고개를 끄덕이며 말합니다. 음성 파일의 타임스탬프와 통화 내역, 차량 이동 기록이 일치합니다. 그리고 추가로 확보된 블랙박스 영상 원본, 내일 포렌식 결과가 나옵니다. 재인의 손끝에 힘이 들어갑니다. 그날의 소리가 거짓을 넘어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수사관은 차분히 답합니다. 사실은 오래 기다립니다. 누군가가 꺼내줄 때까지요. 저녁 무렵 비서실에서 문서 봉투 하나가 기찬에게 전달됩니다. 발신인은 없고 겉엔 짧은 문장만. 당신이 알고 있다고 믿은 모든 것의 틈. 봉투를 열자 사진이 나옵니다. 한밤의 어둠, 젖은 도로, 남은 타이어 자국, 그리고 프레임 한켠에 스친 손등. 그것은 누구의 것이라 단정하기 어려운 흔적이지만 기찬의 눈은 한 곳에 멈춥니다.
반지. 한때 사랑의 증표라 믿었던 장식. 그 반지의 무늬를 그는 누구보다 잘 압니다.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습니다. 이걸 내가 언제부터 외면했지. 그 밤 세리는 조용히 서버실로 향합니다. 어두운 복도에 구두굽 소리가 규칙적으로 박힙니다. 보안 카드가 인식되고 문이 열리는 순간 안쪽에서 낮은 목소리가 들립니다. 오시겠죠, 오늘. 강재인이 서버 앞에 서 있습니다. 세리는 미소를 얹습니다. 여기까지 와서 기다린다고 바뀌는 건 없는데요. 재인은 흔들림 없이 대답합니다. 오늘은 바뀝니다. 삭제도 조작도 덮기도. 여긴 더 이상 당신 편이 아닙니다. 세리는 어깨를 으쓱합니다. 세상 어디에든 빈틈은 있어요. 그 말에 재인은 고개를 끄덕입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빈틈을 닫으려는 겁니다. 우리가. 이어폰이 귀에 꽂히고 재인이 서버에서 꺼낸 로그가 스크린에 흐릅니다. 삭제 시도 기록, 비인가 반출 경로, 접속 계정, 시간과 IP. 모두가 말없이 하나의 지점을 가리킵니다. 세리는 잠시 스크린을 바라보다가 입술을 꽉 깨뭅니다. 증거가 다라고 믿니? 재인은 담담하게 답합니다. 증거가 말하지 않으면 아무도 믿지 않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세리는 낮게 웃습니다. 그래도 사랑은 믿게 하잖아. 재인의 목소리가 아주 조용해집니다. 사랑을 방패로 쓰는 순간 사랑은 흉기가 됩니다. 다음 날 아침 YL 본사 이사회 소집 공지가 뜹니다. 안건은 짧고 분명합니다. 윤리 위반 관련 보고 및 인사조치. 회의장은 이례적인 정숙 속에 시작됩니다. 강재인은 프레젠테이션을 열고 첫 장을 띄웁니다. 한 줄의 문장. 사실을 먼저 세웁니다. 이어지는 슬라이드에는 통화 기록, 이동 동선, 음성 파형의 비교, 그리고 블랙박스 스틸컷이 순서대로 정렬됩니다. 재인은 설명하지 않습니다. 대신 필요한 순간에 필요한 자료만 눌러 보여줍니다. 말 대신 화면이 말하게 둡니다. 프레임 속 선명한 반지 무늬가 확대되는 순간 웅성거림이 잦아듭니다. 누군가가 숨을 삼키는 소리가 작게 들립니다. 의장석 반대편 황기찬이 손가락을 깍지 낀 채 가만히 화면을 바라봅니다. 그의 눈빛은 어제와 다릅니다. 스스로에게 거짓말을 그만두겠다는 표정. 그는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제가 말하겠습니다.
회의장 공기가 멈춥니다. 그의 목소리는 평온하지만 단호합니다. 저는 그날 잘못된 선택을 했습니다. 변명하지 않겠습니다. 오늘 이후의 모든 책임은 제가 지겠습니다. 세리의 고개가 번개처럼 돌아갑니다. 지금 나 혼자 남겨두겠다는 거야? 기찬은 세리를 보지 않습니다. 대신 정면을 응시하며 말합니다. 남겨두는 게 아니라 멈춥니다. 더 늦기 전에. 세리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납니다. 멈출 사람은 나고 당신은 도망칠 거야. 늘 그랬듯이. 그녀의 소리가 공중에서 부서지는 순간 문 쪽에서 낮은 기침 소리가 들립니다. 황기만이 들어섭니다. 그는 무대 위 사람이 아닌 자기 자리로 돌아온 사람의 얼굴입니다. 노숙자가 조용히 뒤를 받쳐줍니다. 기만은 마이크를 잡지 않습니다. 대신 입술을 열고 또렷하게 말합니다. 저는 그날을 기억합니다. 회의장 뒤편이 술렁이려는 찰나 그의 다음 말이 고요를 눌러 앉힙니다. 저를 민 건 강세리였습니다. 시간이 잠시 멈춘 듯 고요해집니다. 세리는 웃어버립니다. 웃기지 마. 이제 와서 내가 뭘 기억한다는 건데. 기만은 고개를 젓습니다. 웃을 일이 아닙니다. 제가 잊었던 동안 너무 많은 사람이 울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울겠습니다. 대신 끝내겠습니다. 그는 주머니에서 작은 메모리를 꺼내 탁자 위에 놓습니다. 이게 그날의 복도 소리, 빗소리, 발소리 그리고 제 몸이 떨어지는 소리입니다. 더 이상 제겐 무섭지 않습니다. 회의장은 누구도 말하지 않습니다. 침묵이 가장 큰 목소리가 되는 순간 문득 밖에서 기자단의 플래시가 연속으로 터지는 소리가 들립니다. 누군가가 속삭입니다. 이미 밖으로 나갔네요. 강재인은 눈을 감았다 뜨며 짧게 말합니다. 사실이 밖으로 걸어나간 겁니다. 정오가 가까워지자 경찰서에서 연락이 옵니다. 블랙박스 원본 포렌식 결과 도착. 강재인은 전화를 끊고 숨을 고릅니다. 이제 마지막입니다. 도윤이 고개를 끄덕입니다. 함께 가시죠. 복도를 걸어 나오는 길 강재인은 유리창에 비친 자신의 얼굴을 잠깐 봅니다. 지쳐 보이지만 단단합니다. 그 순간 반대편에서 어린 발걸음이 멈춥니다. 지호가 작게 인사합니다. 엄마 힘내요. 재인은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를 띱니다. 고마워요. 곧 끝낼게요. 문이 열리고 포렌식 담당자가 봉투를 내놓습니다. 봉투 겉면에 찍힌 빨간 봉인이 눈을 사로잡습니다. 담당자가 조심스레 말합니다. 영상은 명확합니다.
음성도 이름은 나오지 않지만 대화의 호칭과 억양, 차량 내부 반사에 잡힌 손동작까지 동일 판정입니다. 재인의 목이 잠깐 메입니다. 그는 봉투를 잡고 잠시 눈을 감습니다. 이제 숨지 않겠습니다. 저녁 본사 브리핑룸. 카메라와 마이크가 일렬로 늘어서 있고 사람들의 호흡이 좁은 공간을 가득 메웁니다. 강재인은 단상 앞에 서서 입을 엽니다. 저는 오늘 한 가족과 한 회사, 그리고 한 도시가 오랫동안 숨겨왔던 이야기를 끝내고자 섰습니다. 사실이 먼저 서야 사람도 설 수 있습니다. 그는 봉투를 열고 마지막 파일을 재생합니다. 화면 위에 빗소리가 가득 차오르고 이어서 서로를 부르는 짧은 호칭, 브레이크를 밟는 소리, 겁에 질린 외마디, 그리고 아주 낮지만 분명한 속삭임이 흘러나옵니다. 그냥 가. 그 두 글자는 오래, 아주 오래 방 안에 머뭅니다. 플래시가 다시 번쩍이려는 찰나 뒤쪽 출입문 쪽에서 규칙적인 발소리가 들립니다. 누군가 문을 열고 천천히 걸어 들어옵니다. 한동안 보이지 않던 인물, 오래전 이 모든 시작을 곁에서 지켜봤던 또 다른 증인. 그는 주머니에서 작은 종이 하나를 꺼내 단상 옆에 올려놓습니다. 종이에는 짧고 분명한 문장이 적혀 있습니다. 나는 그날 보았다. 강재인은 그 문장을 한 번 더 읽습니다. 방 안은 숨을 멈춘 채 다음 한 줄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그녀가 천천히 말합니다. 79화의 선택은 오늘로 끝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는 시작을 끝냈습니다. 말이 끝나는 순간 화면 위 영상이 정지되고 조용한 정적이 방을 덮습니다. 바깥에서 바람이 유리를 스치고 누군가의 가쁜 숨소리가 아주 멀리에서 들려옵니다. 누구도 먼저 움직이지 못한 채 단 하나의 여운만이 길게 이어집니다. 이제 진짜 끝을 향해 가겠습니다. 회의장은 여전히 숨죽인 공기 속에 있습니다. 강재인의 마지막 말이 메아리처럼 번져가는 가운데 플래시 세례와 기자들의 질문이 몰려듭니다. 그러나 그녀는 대답하지 않습니다. 대신 강재인은 손에 쥔 녹취록을 천천히 내려놓고 걸음을 옮깁니다. 그녀의 발걸음 하나하나가 마치 결론의 방점을 찍듯 울립니다. 경찰은 즉시 황기찬에게 다가갑니다.
박윤재 씨, 지금부터 뺑소니 및 위증 혐의로 조사에 동행해 주셔야 합니다. 기찬은 처음엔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고개를 끄덕이며 일어납니다. 얼굴엔 담담함과 무너짐이 동시에 서려 있습니다. 그는 마지막으로 강재인을 바라봅니다. 여보, 아니 재인 씨. 늦었지만 그래도. 그러나 그 말은 끝내 이어지지 못한 채 경찰의 손에 이끌려갑니다. 그 순간 세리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소리칩니다. 이건 함정이에요. 이건 다 조작이에요. 저 여자가 다 꾸민 거라고요. 그녀는 발버둥 치듯 앞을 막아서려 하지만 기자들의 카메라와 플래시가 그녀를 붙잡습니다. 누군가가 묻습니다. 강세리 씨, 당시 현장에 계셨습니까? 세리의 눈빛이 흔들립니다. 아니, 난 아니에요. 난 그냥. 그러나 그녀의 목소리는 점점 잦아듭니다. 그 순간 문 밖에서 추가 증거물이 도착합니다. 블랙박스 원본의 마지막 장면. 차량 안의 그림자가 명확히 드러나며 두 사람의 목소리가 또렷하게 울립니다. 그냥 가. 아무도 못 봤어. 결정적인 순간 방 안의 모든 숨소리가 얼어붙습니다. 도윤은 강재인의 어깨를 지그시 잡습니다. 드디어 끝이 보입니다. 하지만 재인의 눈빛은 여전히 단단합니다. 아직 아닙니다. 이건 시작일 뿐이에요. 이 사람들이 벌을 받는 건 최소한의 결과일 뿐이죠. 우리 잃어버린 사람들 돌아오지 않잖아요. 그녀의 목소리에는 서늘한 결의와 동시에 깊은 슬픔이 깃들어 있습니다. 한편 강미란은 집으로 돌아와 침대에 앉아 오랫동안 울다 지쳐 있습니다. 오성은 조용히 그녀 옆에 앉아 말합니다. 이제 됐어요. 이제는 도망이 아니라 바로 잡는 거예요. 당신이 선택한 순간부터 이미 길은 달라진 거예요. 미란은 눈물로 젖은 얼굴을 들어올리며 속삭입니다. 늦지 않았을까요? 오성은 단호하게 답합니다. 사죄에 늦은 시간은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포기하면 그게 진짜 죄예요. 그 시각 황기만은 병원 방 창가에 서서 노트를 덮습니다. 어린아이 같은 눈빛은 어느새 옅은 성숙을 띠고 있습니다. 그는 노숙자를 향해 말합니다. 저도 이제는 기억하겠습니다. 무섭지만 그래도 이제는 도망치지 않겠습니다. 노숙자는 눈시울을 붉히며 그의 등을 두드립니다. 그래, 이제 내가 내 자리를 찾는 거야. 마지막 장면, 카메라는 기찬이 경찰차에 타는 모습을 비춥니다.
그 얼굴에는 후회의 그림자와 놓아버린 무게가 동시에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멀리서 그 장면을 바라보는 세리의 눈빛이 차갑게 빛납니다. 그녀의 입술이 굳게 다물리며 짧게 한마디가 흘러나옵니다. 끝난 줄 알지? 아직 시작도 안 했어. 어둠 속으로 사라지는 경찰차와 반대로 다시 어둠을 향해 걸어 들어가는 세리의 뒷모습이 교차되며 화면은 서서히 암전됩니다. 여왕의 집 진실은 드러났지만 싸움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내레이션이 겹치며 79화는 긴장과 여운 속에 막을 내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강재인도 고개 끄덕입니다. 다음 회차에서 다시 뵙겠습니다.